1300개 장기요양기관이 선택한 기관, 신뢰할 수 있는 기관, 창업 경영지원 1등 기업 굿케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무회계 주의사항 중에서 급식을 제공하는 요양원, 공동생활가정, 주간보호, 단기보호시설에서 직원 식재료비 수입관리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나왔습니다. 오늘 주제처럼 직원 식재료비 꼭 받아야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대표님들 많으신데요. 예, 물론입니다. 꼭 받으셔야 됩니다. 어르신들에게 받는 식재료비 수입은 어르신들이 내는 비용입니다. 오롯이 어르신 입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용되지 않고 직원들의 식사를 그 비용으로 만약에 제공을 한다면 어르신들에게 부실급식이 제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요양 기관은 식재료비 수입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생계비 지출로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최대한 수입 내용과 비슷하게 지출을 하고 그게 다 어르신 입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럼 직원 식재료비 수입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받아야 하느냐? 방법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직원이 급식비를 따로 기관에 납부를 하는 방법이 있고, 또는 두 번째, 기관에서 식권을 발행해서 그걸 판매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 기관에서 지원을 해주는 복지를 해주는 그런 방법이 있고요. 네 번째, 직원급여에서 가장 많이 하시는 방법인데요. 직원급여에서 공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단, 직원급여에서 공제를 하신 경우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보통 직원 식사는 휴식 시간에 이루어지니까 근로기준법 제54조 휴게시간은 근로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라는 점을 유의하셔야 됩니다. 직원 급여에서 급식비를 공제하면 자유로운 권리를 침해할 소지가 있습니다. 추후에 노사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것을 증빙할 수 있는 직원의 동의서를 받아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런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서 좀 깊이 들어가서 직원 식재료비 회계 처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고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직원에게 식대비를 수납을 받을 경우에 회계 처리상 직원 식재료비 수입이라는 항목을 통장에서 이제 내보내고 회계상으로도 기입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기관에서 직원에게 식대를 복지 차원에서 지원하는 경우에는 복리후생 차원에서 지원을 하기 때문에 기타 운영비로 회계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때 식재료비 통장을 분리하지 않았다면 통장 내에서 자금 이동 내역이 명확하게 보여야 됩니다. 세출은 기타 운영비, 세입은 직원 식재료비 수입, 식재료비 수입 대비 기타 운영비로 나가야 되죠. 만약에 이거 말고 직원 급여에서 공제를 하시는 경우 가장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직원 급여에서 공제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급여에서 직접비, 간접비로 분리를 해서 회계 처리를 해야 됩니다. 좀 복잡해지는데 급여가 나가잖아요. 그 중에서 일부를 수입 처리로 또 해서 그리고 들어오는 돈을 또 계산을 해서 입력을 해 주셔야 돼요. 예, 이때도 식재료비 통장을 분리하지 않았다면 통장 내 자금 이동 내역이 명확하게 보이게끔, 예, 그리고 나가는 돈은 급여로 하고 그 다음에 세입을 또 분리를 해가지고 분개를 해서 직원 식재료비 수입으로 공제한 금액은 보이게끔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회계 규칙에 따라서 뭐 이 부분은 정확하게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럼 매월 식재료비 수입과 생계비를 비교해서 남는 금액을 여러분들이 일일이 계산을 또 해줘야 될까요? 물론 매일 정산하면 정확한 금액을 알 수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이거 어렵습니다. 따라서 매월 기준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화면 하나 보여드릴 건데 사회복지 정보 시스템에서 식재료비 현황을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업무 시작을 클릭하고 결의서 입력 기준으로 수입에서 지출을 빼면 차인 금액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당해연도 남은 금액은 전년도 이월금 식재료비로 이월이 가능합니다. 단 터무니없는 식재료비 금액이 남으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적절하게 생계비를 지출해주세요. 오늘은 직원 식재료비 수입 관리의 중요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볍게 생각했던 부분이 회계 지도점검 현지조사 시에 지적사항이 될 수 있습니다. 재무회계 규칙에서는 어르신 식재료비와 직원 식재료비 관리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으니까 미리미리 관리해 주셔야 됩니다. 예, 여러분 이상입니다. 이거는 저희 굿케어 회계 전문가 한 팀장님께서 주신 내용인데요. 이렇게 굿케어 회계 전문가하고 함께하고 싶다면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를 제공한 회계 한 팀장님이 상담해 주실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굿케어 천천박사였습니다.